노익장이 아니라 그냥 노인 아님.
늙은 노장은 사라지지, 뭐지? 노장은 죽지 않는다. 사라질 뿐.
그럼.
그런. 얘네들이 1편에 나온 애들 아니야?
그런가?
응, 나 얘네 그 저 할아버지 빌은 적어도 1편에 나왔던 애로 알고 있거든? 빌 할아버지.
알아봐야 근데 왜 약간 베레모 같은 거 쓰고 있냐?
응, 퇴역 군인이라서.
Guys, everyone, I want to say something. I hate helicopters.
어씨, 소리 왜 이렇게 커 이거.
Seconded. What the hell?
Looks like we're walking again.
아, 왜 M4네? 아, M4가 아니라 MP5네.
MP5. 어, 잠깐만. 나 이거 감도 좀 올려야겠다. 아, 이거 조준이 없구나. 맞다.
Poor guy. He tried to help us.
이거 조준 없지, 이거.
어, 소용 없을 거야.
어, 조준 없어. 조준경 없으면 없어.
와, MP5 좋다. 가자.
근데 웬만해서는 총알 아껴서 써라. 그냥. 오, 세상에.
뭐 있는데?
어, 이거 개년.
여기서 잡았어.
개년이면 이제 칭찬한 뜻입니다. 강아지를 그만큼 좋아한다.
개년이 어떻게 칭찬이지? 가자.
난 강아지 좋아하는데.
그럼 너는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은 안 좋아할 수도 있죠.
지금
어씨, 나 이번트 내가 왜 이렇게 어둡냐?
그쵸. 그렇게 논리적으로 반박하지 말란 말이야.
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제 많이 우혁이 많이 어두워? 야, 우혁이 좀 아파 보이는데?
많이까지는 아닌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야, 프란시스 죽는다. 프란시스 죽는다.
Reloading.
야, 좀 많이
프렌치 살려.
그 AI 봇인데
Oh, damn it! Incoming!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도와줘야 되지?
뭐야, 그러니까 shotgun 왜 들고 왔냐?
I have you. Lie still and let me help. We gotta get you back on your feet.
뭐야, 괜히 shotgun 들어있는데?
Okay, up we go.
가자. 근데 shotgun 좋지 않아?
우리가 그니까 shotgun을 두 개 막았.
잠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응.
근데 한 명이 더 밀고 들어오면 잡없음.
아,
Grabbing a pipe bomb. Better!
Spitter 죽였어.
뭐야, 뭐야, 뭐야.
Oh, bullshit!
아이, 존나 아파.
어디서 나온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올라가는 것 같아, 딱 봐도. 근데 이게 길이 약간 헷갈리는 게 좀 있어가지고.
Might be something in this warehouse.
진통제 있다.
뭐야, 이거 야구 파탄이야? 이 새끼 뭐야?
오케이.
나와팠다? 크리켓. 미친. 살려줘. Nice, thank you.
야, 여기서 웬만하면 사격해라. 여기서 웬만하면 여기서 사격해.
여기? 아, 거기? 아, 오케이.
여기서 있는 거 추천함.
Smoke it. And don't get hung.
뭐라 쏘는데?
웬만하면 이쪽에서 이렇게 일자 사격해.
좀비 하나 달려온다? 끝난 거 아니야?
나갈게.
Smoker!
이런 개.
죽여, 죽여, 죽여.
Reloading.
Smoker 있다는 거 같은데.
스모커?
Smoker가 그 혓바닥 내밀어가지고 끌어오는 애 있잖아.
아, 카멜레온은 뭐야?
몰로토프.
아, 내가 에이스 보여줄게. 씨.
어, 씨, 나 살려, 살려줘.
살리고 있어.
살려줘. 치킨! 야, 뭐야, 나한테 또.
뒤에도 저기 있네.
Reloading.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사냥용 라이플이.
그거 나중에 좀 있으면 없어져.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건 아닐 것 같은데, 상황 라이플.
야,
한 방 한 방.
생각보다 안 좋아 보이는데?
MP5가 훨씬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돼?
맞긴 해.
어떻게 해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여기로.
그러게.
근접무기 권총. 응.
<laughs> 프란시스가 쉽네.
저기 가자, 가자.
어? AK-47.
이건 못 참지.
Guess I'll try this rifle.
AK-47은 못 참지. 스쿼블리엣!
쑥가 블리엣. 뭐 있다. 와, 소리부터 달라. 쪼개지는 게 장난 아니네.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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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라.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저기서 뭐하냐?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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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릴라.
고릴라가 아니라 탱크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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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고릴라.
죽여. 왕가잇? 야, 누가 나 쏘는데? 어우, 겁나 아파. 야, 겁나 아파. 나 그만 쏴. <laughs>
이 새끼 사형.
찾아?
오!
얘가 약간 탱크의 하위 호환인가? 그런 거 아니?
치즈버거.
어디로 가야 돼?
오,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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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이런. 야, 뭐야.
나
잡았어, 잡았어.
이쪽으로 너 따라오실래 이거?
가자, 도망가자.
나 좀 따라와 주자.
민재가 따라가자. 민재야, 너가 길 찾기 당담해라.
그래.
여기
와, 사람 팔다리가 날아가네.
이것이 AK.
총알 충전?
어, 좋아요.
오, 그냥 pounding 시키는 거 봐. Mounting 자세로 그냥. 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척살하라.
저기 안 죽어?
돌격, 돌격. 물러서지 마라.
야, 차 쏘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쏘면 안 된다. 저거 쏘면 안 된다.
Jockey!
어, 찼으면 좋다.
I'm reloading.
차 쏘지 마.
프랜시스한테 뭐 줘야 될 것 같은데.
쟤는 AI 어차피 살아나 다시.
프랭클린 하자, 프랭클린. 벤자민 프랭클린 해가지고.
I'm reloading.
뭐야 이거?
We can take the bridge across the river.
나는 보이지 않는 손이다.
어, 넘어가자.
이렇게 가는 거 맞을걸?
어, 맞는 것 같아.
뭐야, 여자 두 명이서 뭐라고 했다. 변태 새끼.
Pills here!
이게 무슨 소리니?
맞잖아, 여자 좀비 두 명이서.
And she's close.
Lights off.
AVI.
저런. 진짜 이건 녹화되고 있단다. 끔찍한 녀석.
사회가 만든 괴물.
괴물.
정민재는 죽었다고 한다.
여기로 딱 봐도 여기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 좋아요.
아, 이건 뭐야? 예상 못했네.
Jockey!
좋아요.
조끼, 조끼가 온다. 조끼, 조끼.
곡사포 쏘라는데 곡사포가 뭐냐?
여기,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아, 야포같이 생겼네. 어, 저거 쏴볼까?
나 스나이퍼 쓸게.
응?
야, 누가 자꾸 아군 쏘는 거야? 왜?
아, 그거 나야.
Behind you!
안 되겠다. AK 써야겠다. 다 떴다.
AK가 최고 아님?
나 그냥 M4, M8, 아이고 뭐야. 이거 뭐 스카 쓰고 있어. 5탄이 나은 것 같아서.
Francis!
와, 재민이 개멋진데?
어,
재민이 멋진 여성 뭐.
진취적인 여성.
The fire's... Everybody across the bridge!
노입장 간다.
Watch out!
우리 계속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해야 돼?
Hear that, Boomer? Reloading! I'm gonna kill its ass.
곡사포. 이게 곡사포 아니야?
저 앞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Weapons here.
AK가 제일 좋아 보인다. 가자, 이쪽으로. 여긴 뭐야? 여기 아무것도 아닌가? 가자. 프란시스 치료하라는데 자꾸.
아이, 냅둬.
Knock it off! Shit, I need some help.
가자. 얘 치료할 필요가 없어.
I'd rather have a grenade, but this'll do.
어이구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도만.
예예. 얘네 보스한테 위에 필요하지 않을까?
Well, I guess that's one I owe you.
아, 미끼로.
어.
I don't want to sound like a
그래, 가자.
이제 뭐 뜯어 먹는 동안 우리가 쏘는 거지.
좋은데.
Look out! Move, move, move!
민지야, 너 그 혼자 가다가 잡히면은 답도 없다?
The safe house is down there!
아니, 나 그 뭐지, 막만 보고 있었어. 어느 쪽으로 갈지.
아, 오케이. 어, 여기 끝났는데? 여기 끝인데?
나 더 있을걸?
Get inside!
뭐가 좋을라나?
문 닫아, 문 닫아. 못 오게, 프랜시스.
M4?
Come on! Everybody inside!
아, 왜 안 와?
Inside!
저지력 센 거 원하면은 M4가, 아니, M4가 아니라.
저지.
Don't let the safe room.
저지력 센 거 원하면은
어, 스카. 스카 아님? 저지력 센 게 스카?
저지력 센 게 AK 아니?
Lock that door. That was a good piece of work.
야, 탄 수도 더 많고 더 빨리 나가고 좋네.
좋아요. 어, 야, 스카가 좋은데? 나쁘지 않아, 스카.
그게 왜냐면 조절이 돼.
Looks like we should check out that truck depot.
M4 50발. 스카.
Sounds good.
아, 스카가 좀 더 좋을라나?
근데 나는
아, 스카 근데 사면발인데? M4 써야겠다.
그래서 총알 아낄 수 있어.
어.
나는 M16 쓰겠다. 낭만이 있지.
M16, 나도 M16.
Let me heal you up.
저 만지지 마세요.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성추행이라고.
그럼 뭐야겠지?
Excellent. Hey, no problem. Hurt!
자, 여러분, 갑시다.
음.
나 할아버지 죽이는 거야 지금? 너무하네.
어, 할아버지.
공경하는 거지, 공경.
노인 공격 거부. 젊은 처자와 어쩌. Shut the fuck.
Reloading!
좋아요. 다 처리했나요?
아, 참고로 앉아서 쏘면은 aim이 더 줄어든답니다.
아, 저 한자꾼.
음흠.
가자.
웬만해서 앉아서 쏘는 버릇을 합시다.
신기하게 생긴 거.
아, 내가 최강 빠따 보여줄게. 아니 씨발 어떤 새끼가 나왔어.
뭐야 저거 뭐야?
어, 나이스 미친 새끼 프란시스 미친놈.
개센 좀비가 있다? 어.
토르 간다 씨발. 토르.
거기 왜 가? 가지마.
어. 저는 처자 한번 만져보자고.
어이, 감사합니다. 뒤에 뭐가 많네요?
아, 저 친구.
어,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간다.
어디, 아, 내가
아, 나를 쏘면 어떡해.
야!
와, 이 프란시스 이거 구경만 하는 거 봐, 이거.
야! 아니!
나 끌려간다, 끌려간다, 끌려간다.
아이, 저거 살려야 되는데. 오케이, 살렸어.
아,
진짜 너 괜찮냐? 오케이, 살려주고 있네.
Reloading.
회전 회오리.
어머, 죽여. 잘했어. 다 살았나?
Might want to save this for later. Cover me.
야, 프란시스 총 뭐냐? 레이저 포인트 있네. 뭐야, 레이저 포인트 다들 어떻게 있어?
아, 프랜시스 저거 shotgun 제일 안 좋은 거.
이거 여기 있던데 그냥.
어디?
아까 저기 뭐지 외딴 데 가서 떨어져 있었는데.
아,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그냥 가자.
여기.
괜찮아. 없어도 돼. 뭐 오는데?
프랑시스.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여기로 가야 되나? 첫개다. 야, 나와. 민재 나와.
아, 내가 화면 걷었어.
Good.
아, 우리 이쪽으로 가야 돼.
가자. 민재가 길 찾게 장담해줘. <laughs> 우리 길을 잘 못 찾아.
I'm taking this shotgun.
어, shit, 더 걸려.
화이탄을 그거 해야겠다. 보스전 할 때 깔아야겠다.
Nice.
Shoot the car.
차 쏘지 말래. 근데 차 소리보다는 총소리가 훨씬 더 크지 않냐?
또 맞긴 해.
그치.
이걸 왜...
항상 총소리가 딱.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나 그만 쏴. 어? 아이고 이런. 나 총알 없다.
어, 미친.
뭐야 이거 씨발.
맞짱 뜨자.
Ah, that's not funny!
가자, 가자. 날 엄호해라, 얘들아. 나 이제 빠따밖에 없다.
뭐 이거 줘 이거?
아니, 나 빠따 쎄가지고 괜찮아.
이거 먹고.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가자, 나가자.
아, 나 토르 간다 토르. 이거 스톰 브레이커.
어. 앞으로 쭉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스톰 스톰 브레이커 스톰 브레이커 스톰 브레이커.
옆에서 애들 온다?
내가 토르요. 아, 어벤져스
야, 야, 온다.
Avengers assemble. Avengers assemble. Avengers assemble.
야, spitter다, spitter. 아, 도망가는데? 잡았어, 잡았어.
잡아 씨. 랄랄랄랄랄랄. 총 여기 총.
어, 오케이,
재민이 여기 총.
Guess I'll try this rifle.
AK-47. 뭐지? 어, 여자분 죽으셨네. 아쉬운 일이지 뭐. 어, 빠따? 빠따 좋은데? 아, 이제 어디로 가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Weapons here!
여기 여기.
Through this container.
Through this container. 야, 위쳐, witch? 위쳐인가? 걔 우는 소리 나는데?
I think I hear a witch.
Witch, witch다.
건드리지 마, 건드리면 좆된다 이거.
얘네 아니니까.
어.
Pills here.
아, 뭐 그지 같은 게 추가돼가지고.
권총도 있고. 어?
도와줘!
어, 도와줄게요.
도와줘. Thank you. 이제 다시 스톰 브레이커가 된 시간.
응.
스톰 브레이커야.
우혁이 어딨어? 우혁이 저기 있네.
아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이쪽으로 다 몰려오고 아마 저쪽으로.
어, 야, 사람 많다? 어, 사람.
저기 그냥 계속 쏘면 돼. 저기 계속 쏘면 돼. 우혁아 가지 말고 <laughs> 가지 말고. 저기 그냥 쏘라고.
아니, 그, 계속 우는 소리 계속 들리네.
무시하면 돼.
응.
<gasps>
프란시스 왜 죽었냐?
It's all right. You're gonna be okay. Easy, easy.
Well, it can only get better, right?
스모키 죽었어.
어, 야, 따라와, 따라와, 나 따라와, 얘들아.
어, 우혁아 너 많이 아파 보이는데?
Hold on, let me patch you up.
체력이 1이야.
어, 살려줄게.
나 따라와.
가자.
It's okay.
Reloading!
가.
Over that truck!
Over that truck. 가자. 어디로? 여기?
Let's go through the truck yard.
나 떨어져.
오케이.
뭐야, 이거? 어, 조졌다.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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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다 올려온다.
왜 이쪽으로 던진 거야? 이런.
잘못했어.
Grabbing first aid.
아, 스카 한번 써볼까?
저기 그냥 계속 저기다 막자, 저기다 막자 그냥.
여기다 폭발탄 깐다 그냥.
여기가 최종 방어 궁변인가?
그, 그거 아니야?
I want that truck.
여기 뭐 없는데?
뭐 시작하라는데?
아, 맞아.
뭐야?
이제 이쪽으로 발전기가 오면 되는데.
발전기.
너가 여기서 숨으면 내가 널 지켜줄게.
이게 구급상자 이거. 오!
아이고야.
도와주세요! 온다! Incoming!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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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야, 디펜스가 좀 잘 해야겠는데?
아! 어떤, 아야, 프란시스 미친 새끼 와, 나한테 한 번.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
그 박스. 여기 위에서 다들 디펜스 하자.
여기 창문으로 많이 넘어온다.
아, 어.
프란시스 병신.
이제 여기 구급상자 하나 먹어. 저기 구석에.
그렇죠? 아니야.
야, 위로 올라온다?
뭐죠?
쉬운데?
뭐죠?
아니 뭐 다 죽는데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야, 탱크다 탱크. 죽어야겠지? 어우 겁나 아프네. 탱크 죽었고.
뭐죠? 뭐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 마셔, 물.
또 뭐 오나?
뭐야? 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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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또 뭐 온다.
야, 그거 좀 해줘.
나 보호해줄게. 뭐, 야, 나 샀던 살려줄래? Thank you.
나, 되면.
응. 어, 미안.
내가 떨어져 줄게.
Cover me.
내가 간다.
야, 누가 저거 곡사포 써.
Smoker!
어, 조졌네.
야, 이거 뭐 어떻게 구하라고.
누가 나,
Somebody needs to restart the generator!
그냥 치료 좀 해주실 분?
야, 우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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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맞아 죽는다.
I'm reloading.
아유, 아수라장이네, 그냥. 아사리판. 또 있나?
나 끌려간다. 어,
잡았어.
예.
야, 다들 지금 상태가 다. 민자, 이거
Someone needs to restart the...
Here you go. You can have this.
가져가라.
Appreciate it. Cover me.
또 오는 거 같다.
어, 뭐 온다, 온다.
아, 저기 안 닿는다.
와, 미친년.
Dude, I'm half your size. Come on, get up!
잘 죽였다. Nice.
I owe you one.
왜 이렇게 몰아요, 계속? 이럴 리가 없네.
또 모으는데?
Someone needs to restart the generator.
누가 발전기 재시작하라는데?
음.
발전기 어디 있어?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다 같이 가야겠다 그냥.
누가 나 좀 죽여줄래, 혹시 이거?
We gotta restart the generator.
나 계속 민재 도와주고 있었는데.
나 살려줄래? 내가 돌리고 있어. 어머 좀 어머 좀.
아, 아사레판.
야, 나와봐, 누가.
아, 미치겠다.
아 팽창 왜 이러니. 어머 좀.
아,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엄마 한번.
돌렸어 돌렸어. 가자 가자 가자.
어, 미친.
니니니니니니.
와, 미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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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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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올라타, 올라타, 여기, 여기. 재미, 우혁 여기로.
응? 어디 어디?
여기 아니야?
아니, 적당히 따라 붙어야지. 아니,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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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우혁아, 우혁아?
아 이거 타는 거구나 이거.
우혁아, <laughs> 우혁아!
민재 빨리 와. 빨리 와. 와.
우혁이 버릴 뻔. <laughs>
네?
<laughs> 우혁이 왜 뒤졌어?
<laughs>
그런.
아, 잘했다, 얘들아. 뭐야, 이게 끝난 거야, 근데? 끝났네.